지난해 12월 4일 새벽 비상계엄 해제를 요구하기 위해 열린 국회 본회의. 계엄군과 경찰의 방해 속에서도 190명의 국회의원이 본회의장에 들어가 전원 찬성으로 결의안을 가결시켰습니다. 민주당 의원 170명 가운데 153명이 투표에 참여했고 국민의힘은 108명 중 18명만 참석해 계엄 해제에 찬성했습니다.
당시 계엄해제 의결에 참여하지 않았던 의원들에게 1년 전으로 되돌아간다면 참여할 건지 물었습니다. 투표에 불참했던 국민의힘 의원 90명 가운데 국회로 가서 계엄해제 표결에 참여하겠다고 답한 의원은 7명뿐이었습니다. 김대식, 최수진, 권영진, 배현진, 이성권, 최형두, 송석준 의원으로 대부분 초재선 의원들이었습니다. 그 밖 7명은 답변하지 않겠다고 말했고 나머지는 거듭되는 질문에도 끝내 아무런 답변도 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계엄해제 투표 당시 국회 본회의장에 없었던 민주당 의원 16명과 개혁신당, 진보당, 무소속 의원은 모두 투표에 참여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투표에 참여할 거라고 답한 국민의힘 의원들은 계엄은 잘못된 것이니 빨리 풀어야 한다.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하지 못한 것이 못내 아쉽고 후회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답변을 거부한 국민의힘 의원들은 가정하는 질문에는 답하지 않겠다. 질문이 잘못됐다는 등의 이유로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